진짜 무당의 이야기를 전합니다. 무당의 모든 것.
그 교인들도 많이 온다는 거예요, 여기를.
아, 교회 다니시는 분들이 점집에 온다고요?
와요. 와가지고 일하고 난 교회를 다시 돌려보내.
어,
왜, 왜 그러냐면, 뭐 내가 굿을 한번 해줬다고 해가지고 그 사람도 붙잡고 있을 일은 없어.
음, 음,
무슨 일이 생기면 또 와라 이러지.
음,
종교라는 자체는 각자의 뭐 취향도 있겠지만은 나하고 맞는 게 있어요.
음.
이제 종교가 어? 내가 무속이 맞다, 교회가 맞다, 성당이 맞다. 그러니까 자유야. 가고 싶은 대로 가면 돼. 그래서 사람들이 뭐 교회하고 어디하고 막 이렇게 막 편파적으로 하는데 그럴 필요가 없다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맞는 곳을 가면 돼. 어, 신은 하나다.
그러면 이제 반갑습니다, 선생님.
예, 반가워요.
정말 오랜만에 뵙는 것 같아요.
예, 예, 을선예.
거의 칠, 팔 개월 만에 또 이렇게.
그렇죠, 맞아요. 예, 예,
그래서 사실 지난번에 이제 선생님의 그 이야기, 사연들을 또 이렇게 영상으로 담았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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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반응들이 너무 뜨거웠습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laughs> 영상은 좀 보셨어요?
<laughs> 예, 영상 봤어요. 예,
음, 그때 당시 또 선생님께서 이제 기독교에 관해서 말씀해 주셨잖아요.
예, 예, 예. 그렇죠. 예.
그래서 또 교회 다니시는 분들이 또 저희 영상을 많이 봤나 봐요.
음, 네, 예, 예.
<laughs> 그래서 뭐 그런 종교에 관한 댓글들도 많이 달리고, 그리고 또 워낙 선생님께서 이제 교회에서도 이제 활동하시고 또 지금은 무당으로서 이렇게 활동하시니까 어, 좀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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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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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잘 생각했어요.
<laughs> 그래서 이제 뭐 선생님께서는 교회에서도 어, 얼마나 활동하셨죠?
<laughs> 음. 교회에서 우리가 교구가 있어요.
음,
이제 여의도인데 교구가 있어서 교구가 굉장히 많았고 거기서 내가 조장으로 이제 일을 했으니까 내가 이제 기도를 이제 또 어?
음.
제가 인도를 하고 그때는 이제 막 교회에 막 빠져 있으니까 무속이고 뭐고 이런 거는 뭐 우리 알지도 못했고 교회에 거의 삼십 년이에요. 예.
아, 교회도 삼십 년을 다니, 아, 아, 그러면은 교회에서 삼십 년 동안 지내오시다가 지금 무당이 되신 지 사실 삼십 년이 넘으셨잖아요.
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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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기 때부터 다녔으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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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아요. 그러니까 이제 종교로만 가는 거예요, 내가 지금.
아,
근데 이제 어떤 게 있냐면 지금 여기서는 어, 무속에서는 지금 어, 응답이라 그래요.
음,
기독교에서는. 근데 기독교에서는 이제 응답이 어떻게 오느냐. 하나님한테 이제 우리가 무슨 일이 있으면 고백을 하고 그냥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이거밖에 안 되거든. 근데 이제 무속에서는 이제 모든 거를 왜 온 거, 그거부터 시작해가지고 어, 이 병은 어떤 병이다, 어떻게 생긴 병이고, 이거의 응답이에요.
음,
무속에서는 그게 응답이에요.
음,
그러면 이제 상대방이 알아차리고 아무리 교회를 댕겨도 내 말을 들어요.
음, 음,
그래가지고 고쳐주고 고쳐주고 한 거야.
음,
예. 그러니까 지금 보면은 성당이고 교회고 또 절이고 다 똑같은데 무속이고 이게 지금 하나예요. 알고 보면 신은.
음,
근데 이제 다 이제 말씀들이 틀리고 방법도 틀리고 또 우리가 하는 거하고는 천지 차이죠. 근데 우리는 이제 다 하는 거지. 그러니까 이제 우리는 이제 오랜 역사를 가지고 있는 거잖아, 무속이.
음, 음,
그리고 교회는 그렇게 오래된 교회는 아니었고, 근데 내가 거기에 푹 빠지게 된 거는 그때 당시에 성령 받고 방언을 했어요. 막 미친 듯이 춤을 추고 막 울고 불고 난리를 치고 이상한 말을 막 하고.
음, 음,
근데 이제 그때는 뭔지를 몰랐어.
음,
그게 방언하고 그게 뭐 예언이라 그러는데, 근데 우리가 뭐 알아들을 수가 없잖아.
음,
외국말로 그 유럽 방언을 했는데, 이제 그러다가 이제 모든 게 이제 망가지고 시작이 됐는데, 여기에서 삼십 년 동안을 해보니까 지금 뭐 믿는 사람도 있고 안 믿는 사람도 있어요. 사실 그렇게 됐고, 또 여기 와서 병들도 많이 고쳐갖고, 또 이제 응? 교회를 나가야 되나 말아야 되나 갈등 있는 사람들도 많이 왔어요. 그리고 이제 지방에서도 연락도 많이 왔고, 그래가지고 이제 나를 신뢰를 하는 거지.
음.
응. 그래서 교회는 똑같다. 아, 신은 하나다.
그러면 이제 음, 선생님께서는 이제 교회도 삼십 년, 또 이제 무당도 삼십 년이시잖아요.
내가 예. 음. 삼십 년
그러면 선생님께서는 양쪽에 다 경험이 있으시니까 어, 그러면 이제 교회나 이런 기독교와 어떤 무속의 차이점이 있으면 어떤 차이가 있고 공통점이 있으면 좀 어떤 공통점이 있을까요?
양쪽이 경험이에요. 예. 아, 차이는, 어, 믿는 건 똑같죠.
음,
믿는 건 똑같고, 차이점은, 어, 교회에서는 그냥 아버지 어떻게 해주세요? 어? 어, 우리 무슨 일이 있어서 이렇게 왔습니다 하면서 울면서 기도하고 막 이러지만, 여기서는 그 방법을 안 쓰잖아. 그냥 오면 점을 봐가지고, 어, 이 사람이 이렇다, 저렇다, 아프다.
음,
그럼 왜 아팠냐? 이것까지 다 나오니까 사람들이 속이 얼마나 시원하겠어요.
음,
예?
아,
그러니까 교인들도 많이 온다는 거야, 여기를.
아, 교회 다니시는 분들이 점집에 온다고요?
와요. 와가지고 일하고 난 교회를 다시 돌려보내.
어,
왜, 왜 그러냐면, 뭐 내가 구슬 한번 해줬다고 해가지고 그 사람들 붙잡고 있을 일은 없어.
음, 음,
무슨 일이 생기면 또 와라 이러지.
음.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신은 하나인데, 즉 응답이 제일 빠른 게 무속이에요.
아, 어떻게 보면 이제 답이 내려주시냐, 안 내려주시냐, 이 차이가 가장 큰 차이점이네요.
네네네. 응답이. 이게 응답이 제일 빠르고 그 순간에 나타나는 게 무속이야.
아, 음,
근데 이거를 사람들이 몰라요. 모르고 어? 뭐, 뭐, 저 무당이지, 뭐, 미신이지 이러는데, 여기가 제일 빨라요.
음,
또 공수도 내려주지. 또 이 사람에 대해서 어떻다는 걸 다 알지. 그 자리에서 고치지.
아,
어, 그러니까 이거를 알아야 되는데, 괜히 미신이다, 뭐 무속이다, 뭐 무당이다 이러고 괜히 사람을 이제 올가가는 거지.
음, 음,
근데 만약에 문제가 있어서 여기 와서 점을 보고 또 이제 가면 나는 교회로 가라 그러지.
음, 음,
이 무속에서만 있으라 그러지도 않아요.
아, 그래요.
병만 고치면 되잖아요.
음,
또 교회라는 데는 내가 이제 삼십 년을 댕겨봤지만 거기는 이제 정확한 게 있어요. 이제 하나님 말씀이라든지 또 이제 거기에 대한 이제 음? 응답이라든지 이런 게 있는데 지금 현실에서 옛날 내가 이제 교회를 댕겼을 때 그런 모습들이 지금 나타나고 있어요.
음,
네가 나중에 몇십 년 뒤에는 티비로 전쟁하는 걸 볼 것이다. 그리고 이 사람들이 악해질 것이다. 그리고 신을 믿지 않으면 못 사는 그런 시대가 분명히 올 것이다. 근데 지금 시작이 된 것 같아요. 내 느낌에.
아. 근데 선생님께서는 그러면 이제 교회를 다니실 때는 이런 뭐 무속이나 점집 이런 걸 아예 모르셨잖아요.
네. 절대 몰라요. 응, 응.
그러면 어, 교회 다니실 때 그 시절에 이 무속에 대한 생각이 좀 어떠셨어요?
네. 네. 절대 생각 안 해봤죠. 그리고 뭐 알 필요도 없고. 근데 차이점이 뭐냐. 내가 이제 이걸 연구를 했는데 저쪽 삼십 년, 이쪽 삼십 년이야. 근데 내가 지금 고쳐낸 사람도 어마어마 많아. 다 났어요. 낳고 교회로 보낸 사람도 있고 안 가는 사람도 있고.
음.
지금 그런 상태인데 지금 이제 세상 돌아가는 것도 보면 다 악인들만 이제 나오게 돼 있고. 그러니까 교회가 절대 이제 거짓말을 한 건 아니야. 또 무속도 마찬가지야. 근데 응답은 무속이 빠른다는 거야.
아,
응? 여기서는 그냥 고쳐. 아픈 사람 그냥 고친다고.
바로바로 해결이 가능하니까.
예, 응답이야 그게.
아,
근데 교회는 길어요. 몇십 년이 흘러도 못 고칠 수도 있어요. 그런 차이점이 있어.
그런 이유 때문에 이제 교회 다니시는 분들도 점집에 많이 오는 이유가 바로 그거네요.
이유가 그거고 갈등이 많은 거야.
아,
그래서 물론 절도 당신네들이 하는 방법이 있고 또 이제 어 성당도 당신네들이 하는 방법이 있고 무속도 우리 방법이 있고 또 교회는 교회들의 방법이 있어.
음,
그렇기 때문에 이게 지금 뭐 무속이 나쁘다, 뭐가 나쁘다, 미신이다, 어? 교회 나와서 성령 받아가지고 뭐 어디로 가라, 천국 가라 그러는데 나는 그런 거 다 안 믿어요. 믿을 필요도 없고. 그리고 이제 거기서는 기도를 하면 답답하지. 기다려라. 기다려라지. 응답이 없으니까. 근데 여기서는 아픈 사람을 그 자리에서 고치고 왜 아픈지, 왜 병이 왔는지 그런 걸 다 알려주잖아.
음.
그래가지고 그 시간에 이제 날짜 잡고 이제 굿하러 가면 그냥 낫는 거야.
어, 그러면 많은 교회인들이 오셨을 것 같은데 좀 기억에 남는 일들도 있으실까요?
많아요. 기억에 남는 일은 나 기독교를 열심히 댕겼는데 거기서 그냥 이 분별력을 못 찾아가지고 미쳐버린 거야.
음,
완전히 미쳐가지고 돌아다니는 거야. 미쳐가지고 아주 바깥에 내놓은 걸 그걸 잡아다가 이제 우리가 구술해줬는데 나중에는 막 방언을 하고, 그러니까 교회에 미쳤냐? 무속에 미쳤냐? 뭐 어떤 잡신이 와서 미쳤냐? 이걸 우리가 판결을 해야 돼요.
음,
굿할 때는. 그래서 이제 다 정리를 해보니까 허신이 신인 거야. 신도 원신이 있고 헛신이 있는 거야. 진짜와 가짜가 구별이 돼야 돼. 근데 이 점도 마찬가지예요. 가짜와 진짜가 구별이 돼야 되는데 이 구별을 못해. 그래가지고 무조건 뭐 여기가 좋다 그러면 글로 가고 여기가 좋다 그러면 글로 가고. 그러니까 지금 보면은 오래되신 분들이 점을 잘 봅니다. 우리는 공부를 많이 했잖아요.
음,
이 신공부를 엄청나게 했어요.
음.
산으로 다니면서. 그 십 년도 넘었지 그때 당시에. 근데 나는 이제 내 성격이 너무 이제 완벽하니까 그래서 여기서는 어떤 신이 오고 거기서는 어떤 신이 오고 이거를 다 몸으로 느낀 거야. 성령 받고 막 뛰고 이런 건 똑같아. 말만 틀려.
사실 또 이런 어떻게 보면 선생님은 양쪽에 모두 경험을 하셨기 때문에 어, 정말 이런 말씀들을 해주실 수 있을 것 같은데 어, 사실 그때 영상을 올라가고 나서 교인들이 많이 보셨다고 했잖아요.
그럼요. 예, 예. 음. 교인들 많이 왔어요.
그 댓글을 보니까 교회 다니는 사람이 어떻게 점집을 가냐, 그건 말이 안 된다, 이런 댓글들도 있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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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많지요, 많지요.
그런 부분은 좀 어떻게 생각하세요?
여기 오고 안 오고는 상관이 없고 또 이런 데 오면 귀신이 붙어간다 이런 말들도 있고 대단한 평가들이 있지.
음, 음, 음,
근데 여기 왔다가도 귀신이 붙어가는 것도 없고 오히려 떼어주면 떼어줬지 우리는 귀신 붙이진 않아.
음, 음, 음.
응.
여기는 정말 단순히 고민들을 해결하는 그런 상담을 하는 곳이니까.
그렇죠. 인생 상담, 또 아픈 사람들, 환자 이제 병원에서 못 고치고 시간만 끄는 거 그건 안 되는 거예요.
음,
그래서 예, 무속이 필요하고 무속에서는 순간에 고치잖아.
음, 아, 음.
믿는 사람 반, 안 믿는 사람 반. 그러니까 종교적으로 갈라지니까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뭐든 좀 경험하기 전까지는 잘 모를 수 있지만 한번 경험하면 그때는 좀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몰라요. 알지? 믿어주는 거야.
예.
응, 응.
그래서 그때 방송하고 나서 이제 많은 교인들이 오셨다고 했잖아요.
그 많이 왔죠.
반응들이 좀 어떠했나요?
삼십팔만 명인데. 근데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나보고 어? 권사님 하셔야 되지 뭐 하셔야 되지 왜 이 길에 오셔가지고.
음,
그 내가 하는 말이 나는 내 길이 있더라.
음,
그때는 교회의 길로 갔고, 그러니까 지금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교회에서 배운 점도 많고 무속에서 배운 점도 많고 그게 정확해요.
음, 음, 음,
교회에서 우리가 이제 성경을 외우고 어? 찬송을 부르고 주일마다 지키고 이랬는데 성령 받고 방언을 했어도 거기서는 응답이 없어. 네가 앞으로 어떻게 된다? 어떻게 살 것이다? 없지. 하나님이 그런 응답은 못해줘. 근데 무속에서는 상담하러 왔잖아 지금. 나이 생년 놓고 이렇게 보면은 이 사람이 왜 왔는지를 안다고.
음.
그래가지고 정확하게 백 퍼센트를 맞추는 거야.
아,
아프면 아픈 대로 보고, 지금 사람 때문에 고민하면 그걸로 또 보고.
음, 음. 그러면 사실 지금 교회 다니시는 분들 중에도 그러니까 막 고민은 있는데 그러니까 막 해결은 안 되고, 예, 예.
응. 네. 네. 고민 많아요. 그리고 하느님한테 혼날까봐 이런데 못 와요.
어, 그래서 그런 분들이 어떻게 보면 좀 막 죄책감을 느낄 수도 있잖아요.
예, 예, 예. 죄책감 느껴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만약에 좀 해주고 싶은 말씀이나 조언이 있으면,
있지요. 무슨 일이 진짜 막연하게 닥치면 이거저거 따지지 말고 일단 사는 길을 택해야 돼요. 그래서 무속이고 어? 기독교고 그런 걸 따질 필요 없이 그냥 왔다 가요. 여길 오라고. 왔다 가면 아, 이런 걸 알고 있네. 깜짝 놀라지. 그런데다가 날짜 딱 잡아가지고 그날 이러면 바로 그때 귀신이 다 떠나가는 거야.
그래서 좀 뭔가 문제가 있을 때 또 해결을 할 수 있는 공간이니까 조금 더 용기를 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는 다 해줘요. 음. 네, 그래요.
음, 정말 종교도 뭐 불교, 기독교, 천주교 여러 가지가 있지만 이 무속도 그 한 일부분 중에 하나잖아요.
음. 예. 있죠. 음. 그렇죠. 음.
그래서 선생님께서 이제 보셨을 때 종교라는 그 자체에 대해서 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네. 종교라는 자체는 각자의 뭐 취향도 있겠지만은 나하고 맞는 게 있어요.
음,
이제 종교가 어? 내가 무속이 맞다, 교회가 맞다, 성당이 맞다. 그러니까 자유야. 가고 싶은 대로 가면 돼. 근데 진짜 고민이 생겼을 때는 우리는 이제 점을 보잖아요. 점을 보니까 나오는 거야.
음.
왜 왔는지, 뭐가 문제인 건지. 이게 응답이 여기서 나오는 거야. 그러니까 안 믿을 수가 없어. 그래서 사람들이 뭐 교회하고 어디하고 막 이렇게 막 편파적으로 하는데 그럴 필요가 없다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맞는 곳을 가면 돼.
그래서 결국에는 어떤 그런 종교를 믿는 마음은 사실 다 같은 거니까 대신에 이제 뭐 방식이나 뭐 이런 거는 좀 다를 수 있겠지만 그, 음, 근데 이제 그 마음만은 이제 같은 거니까 어, 뭔가 이 무속이라는 거에 대해서 너무 안 좋게 생각할 필요도 없고, 예, 한번 뭐 이제 고민이 필요하거나 이제 상담이 필요하거나 해결이 필요할 때는 편하게 한번 들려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음. 같은 거고 이제 음. 틀려요. 방식은 다 틀려요. 음. 그렇죠. 없고. 음, 음. 그럼 오면 돼요. 네, 틀리면 돼요.
네. 끝으로 이제 우리 시청자분들이 선생님 그때 영상 보고 엄청 응원도 많이 해주시고, 예, 이 댓글도 많이 달아주셨는데 우리 구독자 시청자분들 위해서 메시지도 한번 남겨주세요.
음. 네. 응원 많이 했죠. 음. 예. 예, 예, 예. 제가 이제 기독교인으로서 이제 무속을 이렇게 와갖고 이 길을 삼십 년을 걷고 있는데, 저는 하나님에 대해서도 하나님 세계에 대해서도 다 경험을 하고 왔어요. 근데 지금은 이제 무속으로 이제 가고 있는데, 이제 고민이 있으신 분들 이런 게 응답으로 다 가르쳐 드릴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답답하고 속상하고 어쩔 길 없을 때 저를 찾아오세요. 그러면 감사드려요.
감사합니다, 선생님.
<laughs> 감사드려요.